자, 야당이 팔십 석도 이번 총선에서 힘들 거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누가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왜 그런 얘기를 했을까요? 직접 한번 목소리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내년 사월 총선 어떻게 예측하세요?
이천팔 년 총선 야당한테는 악몽이었죠.
그렇죠.
그거 재판이 될 가능성이 많죠. 백 석이 안 되죠. 절대로.
백 석이 안, 저, 절대로입니까?
네, 팔십, 팔십 석 정도밖에 안 될 가능성이 많죠.
이재명 차장.
예.
뭐 지금 야당이 지, 질이 멸렬하다, 여러 가지 내부 갈등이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지만 설마 팔십 석도 안 될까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저런 얘기가 왜 나오는 건가요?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지금과 같은 수준이라면요.
그래요. 예.
왜냐하면 어, 친노 비노 흔히 얘기하지만 이제 노무, 그 문재인, 그 문재인 쪽 진영과 또 문재인을 지, 지지하지 않는 반대 진영이 이미 결별 수순을 밟고 있는 듯한 분위기고요. 천정배 의원이 또 호남을 중심으로 해서 신당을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결국은 총선에서의 싸움은 중원 싸움입니다. 다시 수도권 싸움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영남이나 호남을 양쪽에서 이제 가져간다고 봤을 때요.
예.
수도권이 절반입니다. 지역구 이백사십육 석 중에 거의 이백, 백이십 석이 수도권입니다.
네.
서울, 경기, 인천에서 이제 가장 큰 싸움이 벌어지는 건데 만약 신당이 만들어진다면 그 파괴력을 떠나서 야당 표를 한 오 퍼센트만 가져가도 새누리당은 어부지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군요.
왜냐하면 수도권 싸움이라는 게 거의 이제 이십, 삼십 퍼센트 싸움이고요. 그리고 뭐 지난 십구 대 총선만 하더라도 고향이죠. 덕양에서 그 심상정 의원이 거의 백칠십 표 차로 이겼습니다. 거의 그렇게 뭐 박빙의 승부인 지역이 많기 때문에 어 야당이 지금같이 지리멸렬하고 또 분당 수순을 밟는다면 결국 팔십 석도 어려울 수도 있겠죠.
팔십 석도 어렵다.
예.
박성훈 논설위원도 비슷하게 전망을 하십니까?
지금 뭐 이제 이재명 차장은 분당이 되는 걸 전제로 해서 얘기했지만 저는 분당이 안 됐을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면, 그러니까 일부가 이탈해서 옛날 민국당 수준으로 뭐 저 한두 명 내지는 그 정도보다는 좀 많이 없겠죠, 호남에.
예. 네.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팔십 석에서 구십 석을 넘기가 현재 상태로라면 쉽지 않다. 왜냐하면 지금 국민들의 그 당 지지율이 그 여당에 비해서 반토막 나 있는 건 뭘 얘기하냐면 그동안 수차례 큰 선거에서 민심이 당신들 이대로는 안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그것을 고치겠다고 해놓은 혁신안이 결국은 패권주의로 다시 돌아가는 이러한 것이었다는 것이 내부에서까지 지금 그 비판을 맞아서 어떤 국정감사 지금 문턱인데 가장 중요한 일련 행사에서 제대로 정부에 대한 견제 역할을 부실하게 한다라고 스스로가 원내대표가 통탄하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벗어나지 못한다면 제가 볼 때는 설사 분당이 안 되더라도 팔십 석에서 구십 석 그 정도의 헤맬 가능성이 있다.
예. 예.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사실 선거 때는 국민들은 그걸 보잖아요.
네.
아, 이 사람들한테 나라를 맡겨도 되는지.
그렇습니다.
바로 이게 수권 정당으로서의 면모인데 국민들 눈에 그렇게 비춰지지 않고 있는 게 지지율로 나타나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재명 차장.
예.
그런데 이 조국 교수 야당의 혁신위원으로 참석을 했어 좀 논란이 많이 됐었는데 안철수 의원 보고 뭐 싫으면 떠나라라는 취지로 지금 얘기를 해서 좀 논란이 되고 있던데 이런 얘기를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요?
그렇죠.
어떻습니까?
안철수 의원을 꼭 짚지 않았지만 안철수 의원을 들으라고 쓴 것 같죠. 누가 보더라도요.
예.
당인이라면 당, 정당한 당적 절차를 존중해야 된다. 그게 싫으면 탈당하고 신당 만들어라. 사실상 조국 교수가 안철수 의원을 직격탄을 날린 건데요. 조국 교수가 처음 들어올 때 논란이 됐던 거는 바로 문재인 대표와 너무 가까운 친노가 아니냐라는 점이었습니다. 이건 제가 조국 교수 옆에서 본 사람한테 들었는데 조국 교수가 문재인 대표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냈대요.
예.
그랬더니 바로 답장이 오더래요. 그리고 그 정도로 굉장히 가까운 사이인 거죠.
아, 그래요?
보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제 혁신위원이 혁신을 바, 바, 반, 반대하거나 비판하는 사람들에게 약간 재갈을 물린 듯한 이런 느낌을 주는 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지금 그 오늘 그 조국 교수의 그 어, 말 중에 보면 이런 게 있어요. 그 정치인의 언동 뒤에는 반드시 자신의 정치적 이익이 있다.
네.
그리고 그 자신은 그런 이익과 무관한 순결한 존재이고 반대편은 이익을 추구하는 추잡한 존재인 것처럼 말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저 얘기를 사실은 본인에게 되돌려보고 싶은 생각들이 아마 저걸 보는 시청자들이 많을 겁니다.
본인한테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저분은 사실 당인인가? 다, 누구 보고 당을 떠나라고 하지? 지금 조국 교수는 서울대 국립, 국립대 공무원 신분입니다. 와가지고 본인이 얼마나 전문성이 있는지는 뭐 그 당에서 생각하기 나름입니다만 와서 말하자면 훈수를 들으러 오셨는데 훈수가 아니라 직접 지금 완장 걷어차고 지금 옆에 앉아서 직접 바둑돌을 놓고 직접 그 모든 그 당내 누굴 떠나라 말라 할 자격이 있는 것인가를 보면 저분은 무슨 이익을 갖고 얘기하는가를 한번 본인에게 돌려볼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조국, 어, 조국 교수와 관련해서는 그동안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는데 그런 얘기가 제일 많았어요. 할 거면 와서 교수직 내놓고 와서 제대로 하든지 아니면 그냥 조용히 있든지 이런 분들도 참 많은데 뭔가 이분이 석학이라고 하는데 그 석학이라는 어, 이름값에 걸맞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게 시중에 냉정한 평가가 인 듯합니다. 자, 다음 소식으로 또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소식 아주 중요하고 재밌고 그런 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순위 먼저 확인합니다.